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. 오늘은요, 좀 여러분들한테 저도 필요하지만은 긴급 공지를 좀 합니다. 왜냐면은 그동안 이 폭염과 그 가뭄 때문에 굉장히들 지금 만차랑 단호박 농사가 지금 조금씩 어그러지고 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다행히도 오늘 이 남부지방부터 시작해서 저녁에는 중부지방까지 비가 좀 10mm 이상 이렇게 내릴 예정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갑자기 어제 저녁부터 이렇게 그 예보가 돼 있는데, 그래도 저희 여기 같은 경우는 요 며칠 전에 소나기가 그래도 좀 한 줄금 제대로 와가지고 잘 이렇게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아마 여러분들은 거의 일찍 심은 분들은 아마 포장을 다 뒤덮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아직도 지금 더군다나 이 판매를 하고 남은 판매를 못하는 이 물량을 가지고 이렇게 정식을 하다 보니까 활착이 좀 조금 좀 늦게 됨으로 해서 아직도 좀 빈자리가 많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렇게 긴급 공지를 하는 것은 이럴 때 이렇게 가물어서 막 그냥 호박도 제대로 착과가 안 되고 호박잎이 축축 처지고 이런 상황에서 비가 내린다니까 굉장히 이 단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때 할 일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가뭄에 또한 폭염에 굉장히 시달렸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좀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 영양소를 좀 이렇게 비가 오기 전에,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밤부터 여기가 예보가 잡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따 오후 늦게 이렇게 여기에 NK 비료를 지금 현재 이게 600평이 좀 넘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지금 한 15kg 정도를 이렇게 좀 뿌려줄 예정입니다. 이렇게 살짝만, 절대 많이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. 그런데 이 잎이 이렇게 진녹색이면 상관이 없는데 약간 그 연녹색이 보이는 데서는 조금 좀 300평당 이렇게 저는 7kg 정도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연녹색으로 되어 있는 포장에서는 300평당 한 10kg 정도까지도 괜찮습니다. 절대로 이 과잉해서 이렇게 너무 많이 뿌리진 마십시오. 하나의 우리가 여기에 영양소를 공급한다는 차원에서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포장에는, 전 포장에는 지금 현재 전혀 비료나 퇴비를 살포하지 않은 이런 상황입니다. 지금 이 포기 주변에만, 여기 포기 주변에만 이렇게 이 퇴비와 여기가 포기인데요. 포기 주변에만 그렇게 퇴비와 비료를 넣고 섞어서 이렇게 심어줬거든요. 그리고 비 올 때 이 뿌리 주변에 NK 비료 한 주먹씩만 넣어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전 포장에는 지금 이렇게 비료를 안 뿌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에 꼭 비가 오기 전에 이따 오후 늦게 한 15kg 정도를 이렇게 뿌려 주려고 합니다. 그렇게 비료는 아무리 안 뿌려줬다고 해서 그냥 그 전체 여기에 사용량을 그대로 다 뿌려서는 안 됩니다. 이게 아직 이 현재 지금 구덩이 쪽에 지금 거름이 있기 때문에 잎이 아직도 이렇게 진녹색으로 있는 거거든요. 지금 그래서 이런 걸 봐가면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같은 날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. 오늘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꼭 이 전체적으로 전 포장에 고루 이렇게 엔케이 비료를 18- 그리고 일단은 저는 항시 질소질이 그렇게 많지 않은 18-를 권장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같은 날 그렇게 뿌려주면은 이 활력소가 돼서 아마 비가 오고 나면은 착과도 어느 정도 잘 이루어질 테고요. 이렇게 생기를 되찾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해가 갈수록 자꾸 날씨가 이렇게 뭐 폭염 또는 뭐 가뭄 뭐 이런 거 등등으로 해서 모든 저희 호박뿐이 아니고 다른 작물들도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활력을 불어넣어 준다면은 그만큼 이제 호박도 생기나게 이렇게 힘차게 뻗어 나갈 것입니다. 지금까지 좀 당면한 긴급 과제에 대한 긴급 공지를 이렇게 영상일기로 이렇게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